죽여 저 씨, 고양이 새끼 저거.
죽여, 이 죽여.
죽여 이 새끼.
아, 씨, 딸피. 와, 저거, 저걸 진다고?
괜찮아. 나, 내가 분노한 노틸러스니까. 오호, 빠.
저 친구들이 말이야, 선을 많이 넘어.
그렇지.
오케이, 삼 렙.
나도. 오케이. 와드, 와드 이상한 데 박혔고. 내 다시 피를 부르고 있다. 이야!
좋겠다. 가렌이 슬슬 올라프 지갑인데 하고 들어올 때가 됐는데.
근데 적정글 있긴 한 거지?
있긴 있, 있어. 한번 보, 보긴 했었어. 안녕?
어, 캐틀이야, 뭐야?
와.
캐틀 왔어. 내가 빠질게.
리신 뭐야, 리신 뭐야, 리신 언제 왔어?
니달리 왔다.
오케이.
가자.
아, 일 번 눌렀는데. 아, 일 번이 눌렸어. 아, 저.
궁 받고 말까?
어, 잠깐만.
미니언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건 자명한 사실이고.
어, 깜짝이야.
어, 야, 가자.
어, 씨발, 어이씨, 어이씨, 깜짝이야. 저거, 저거, 기사의 맹세.
역전이지, 이제 가, 가렌, 씨.
죽여! 그렇지!
왜, 아, 아, 이가 없어. 이가, 어, 어.
리신, 리신, 리신.
리신 왔다. 어, 나 궁 있어.
좋아.
내가 진짜, 어? 얘만은 안 끝낼라. 이거 포방 하나 먹고 가.
무리하지 말자.
어, 나 이거 미니언만 밀고 갈게.
어? 나 궁 있다. 또 궁 받고? 이게 맞았네.
이거 리스트 뭐야?
나이스.
내가
나이스.
칼리스타 꺼내면은 위험하다 했지.
아, 드디어. 드디어 이런 낭낭한 판을. 하.
나 너 던지고 싶은데 너 피가 없어서 못 던지겠어.
나 궁 받고 말 거요. 아, 아니다. 어? 안녕? 도와줄래?
가고 싶은데 못 가.
자식들아. 어디 따봉질이여.
나 욕먹어.
응? 으쳐. 으쳐. 어, 됐다. 아휴, 맹세 못하는 줄 알았네.
맹세 못하는 줄 알았대.
달려가. 제발. 아!
나, 나 잘못 못 봤어. 아, 타 먹으러 내가 맞네. 아,
아, 뭐야? 어디서 저렇게 레벨을 높이는 거야?
네이스.
아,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라인을 끝내버리면 어떡해.
네이스. 어디? 어딜 감히.
제가 탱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
오! 리신이 살려줬어.
이다.
딱!
빨리.
나 아직, 오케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자.
존나 멋있어.
한 명 어딨어? 리신 뒤에 있다.
리신. 버려, 버려, 버려.
펜타야, 나, 씨.
쟤네 지지쳤어. 안 돼, 이대로, 이대로 지지치지 말라고.
제발, 오케이, 펜타.
어.
어, 집에 가자.
눈, 눈치 졸라 귀여워.